안녕하세요, 굿팸 가족 여러분. 제품으로 리드하라 진행을 맡은 비에피의 김인영입니다. 겨울철 스타킹 벗을 때 우수수수 하얀 각질이 떨어진다면, 건조한 날씨에 더욱더 심해지는 피부질환으로 고통받고 계시다면 오늘 이 시간에 초집중해주세요. 오늘의 제품으로 리드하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품으로 리드하라는 아토피와 건선, 그리고 하얗게 일어나는 각질들이 부끄러운 분들께 강력하게 추천해드리는 에스오에스 수분 충전 바디 보습제 정보입니다. 먼저 첫 번째, 꾸준하게 사랑받고 있는 가성비 갑 바디 보습제인 바디 스무더입니다. 끈적이지 않아서 산뜻한 보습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각광받는 데일리 보습제인데요. 바디 스무더에는 어마어마한 성분 스토리가 있답니다. 알고 계셨나요? 주성분으로 알로에베라, 해조 추출물, 그리고 알란토인이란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주목할 부분은 이 알란토인이란 성분이에요. 처음 들어보신다고요? 조금 낯선 성분이죠? 이 알란토인은 여러 해살이, 풀인 캄프리, 상수리나무, 밀의 싹 같은 식물에서 추출하는 천연 물질이에요. 이 성분의 똑똑한 역할로는 죽은 세포의 탈락을 도와 새로 생성되는 세포들이 부드럽게 재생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과 세포의 분화 번식을 증진시켜 피부의 상처의 치유를 돕는 기능을 하는 것인데요. 특히나 자극과 항원에 민감한 피부를 보호하는 효과가 있어서 가려움증과 아토피 치료에 널리 사용되고 있기도 하답니다. 건조함으로 인해 근질근질 간지럽고 겨울철 건조함으로 심해지는 피부질환으로 고통받고 있다면 바디 스무더로 촉촉히 회복시켜주세요. 끝난 줄 아셨죠? 두 번째, 더 으리으리한 정보가 준비되어 있어요. 바디 스무더보다 조금 더 진한 보습을 느끼고 싶다면 이름에서 느껴지는 강력함, 인텐스 퍼레니얼 바디로션입니다. 바디 스무더보다는 더 쫀쫀하고 리치한 텍스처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 제품은 특히 아토피 피부염을 가진 분들께 많이 사랑받고 있는 보습제로 알려져 있죠. 여기서 질문! 이 로션만 바른다고 아토피에 과연 효과가 있을까? 라고 궁금해하는 분들 계시지 않으세요? 그런 분들께 똑똑한 정보 알려드릴게요. 이 인텐스 퍼레니얼에는 수선화 알뿌리에서 추출한 성분인 아이비알도민이라는 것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이 성분이 가진 특징은 요즘 같은 혹한의 겨울 추위에 굵은 세포를 보호하는 방패막과 같은 성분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피부에도 마찬가지로 외부의 자극에서 피부세포를 지켜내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나 항염 효과가 뛰어나 예로부터 농을 배출하고 붓기를 가라앉히며 벌레에 물린 상처를 치료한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손상된 수분 보호막과 피부 세포 재생에 탁월한 역할을 한다는 사실 기대해 볼 수 있겠죠.
또한 손상된 피부 장벽을 여러 단계로 철통같이 단단하게 회복시켜줄 수 있는 seed butter, shea butter 비타민 E, 쿠쿠이넛 오일들이 함께 함유되어 있다는 사실. 듣기만 해도 촉촉해지는 느낌이 들지 않나요? 유난히 강추위가 몰아치는 올 겨울, 건강한 바디 피부를 지켜줄 똑똑한 보습제로 온가족 피부 건강을 지켜주세요. 지금까지 제품으로 리드하라의 김인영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